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비가 엄청 폭우가 많이 쏟아진다는 예보가 있었는데요. 아침 출근길부터 빗방울이 들기 시작하더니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네요. 비만 내려주면은 좋겠는데 이 바람까지 함께 이제 몰아친다면은 우리 밖에서 아이들 키우시는 우리 다육맘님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실지 싶어요. 네, 여름 동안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이라고 들이지 말라니까 다들 들이지 않고 그냥 이렇게 비가림막만 해놓고 계실 테고, 그리고 옥상에서 키우거나 마당 밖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요래조래 비가림들은 하실 텐데, 비가 내려주기만 하면 괜찮은데 바람과 함께 뭐 폭우가 쏟아진다면 조금 걱정스럽기도 해요. 네, 비닐 비가림 해놓은 것들 날아가지 않도록 단단히 이렇게 잘 붙잡아 매셔갖고 대비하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토요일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는요. 방울이가 며칠 전에 이렇게 2000 구독이 넘어섰잖아요. 네, 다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가능한 일이었는데요. 오늘 제가 2000 구독을 기념해서 여러분들께 아주 사랑 나눔, 행복 나눔, 나눔 이벤트 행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벤트 선물은요, 제가 지난 앞번 한 1800 정도 되었을 때 여러분들께 한번 설문조사를 이렇게 게시글로, 커뮤니티에 있는 게시글로 여러분들께 한번 설문을 살짝 조사를 했는데요. 어떤 이벤트 선물을 받고 싶냐라고 요런 질문글을 남겼더니 최고 많은 응답이 나온 질문이 뭐냐면은 어떤 선물이라도 좋다, 이벤트 당첨만 되면 <laughs> 이라는 고기가 가장 많이 투표를 해주셨어요. 네, 어떤 선물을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든지 정말 그 이벤트 나눔 행사에 이렇게 행운이 함께 하기만 하면 좋겠다는 그런 여러분들의 소망이 담겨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나눔 이벤트 선물은 이렇게 화분, 그리고 다육이, 기타 부자재 이런 것들로 이제 구성을 해서 방울이가 준비를 해볼까 합니다. 네, 2000 구독이니까 대략 한 20여 분에게 제가 저의 기쁜 마음을 담아서 행복 나눔을 해볼까 합니다. 네, 방울이의 행복 나눔 이벤트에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 100일 그 나눔 이벤트 때는 저를 응원하고 후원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도움을 많이 주셔서 네, 주변에서 협찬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후원금도 많이 보내주시고 그래가지고 나눔 그 이벤트 숫자가 굉장히 많았어요. 한 숫자로 한 43개 정도? 네, 그렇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도 못 해가지고 한 번 당첨되신 분도 중복 당첨도 가능하다라고. 왜냐하면 43개를 다 택배를 쌀라고 해보세요. 택배 하나당 4,000원씩 같으면 돈이 얼마예요. <laughs> 물론 뭐 이벤트 선물 준비하는 비용도 비용이지만 택배 비용도 만만치 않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이벤트 하시고 이렇게 뭐 택배비는 그 당첨되신 분에게 착불로 보낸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뭐 저는 이렇게 기쁨 나눔, 행복 나눔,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나눔하면서 이렇게 뭐 택배비를 착불로 해서 보내겠다는 이런 마음은 추호도 생각이 없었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대략 한 10분 정도에게 예, 제가 나눔을 하면은 그래도 뭐 한 그 정도 비용 정도는 뭐 감수해야 되지 않겠나 요런 생각을 가졌는데, 야, 여기저기서 계속 협찬을 해주시니까 여기 함께 생활하시는 언니님들이 뭐 화이트 그린이에다가 뭐 방울 복랑금에다가 막 이래저래 계속 있잖아요. 막 해주시는 거를 받았는 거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나눔을 해드리지 않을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숫자가 굉장히 많아져 가지고 이제 숫자가 많으니까 이렇게 그냥 한 번 당첨돼도 중복해서 조금 당첨되더라도 제가 그 한 사람이 여러 개를 이렇게 가져가면 조금은 택배 비용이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요런 얄팍한 방울이의 생각 때문에 중복 당첨도 가능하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당첨되면 중복 당첨은 되게 제외시킨다라고 요렇게 이제 진행들을 하니까 그날 불만들이 조금 있었어요. 한 번 된 사람이 또 왜 주냐고, 조금 더 안 된 사람에게 기회를 줘야지 하면서 <laughs> 그랬거든요. 이번 이제 2000 구독 나눔 이벤트도 대략 한 20분께 이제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 이벤트 때 이렇게 이제 나눔 이벤트에 당첨이 되시고 연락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안 찾아가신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이번에는 좀 당첨되시면은 안 찾아가시는 분들 없이 이렇게 싹 찾아가시면 좋겠어요. 네, 이벤트 지금 선물이 일부만 준비가 되었어요. 오늘 이제 제가 이벤트 행사를 진행할 일정을 못 뽑아 가지고 계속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가 오늘 이제 일정이 나와졌어요. 이벤트 발표 행사는 제가 7월 15일 목요일 오후 3시에 라이브 방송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7월 15일이 그 일정이 나와지니까 이렇게 여기저기서 이벤트에 이제 사용하시라고 그 협찬품들이 조금 들어왔습니다. 저번부터 들어와 있는 협찬품이 있어요. 다음 방울님 이벤트 하실 때 제가 협찬 좀 하겠습니다라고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그 화분 소개해드린, 네, 초이공방 작가 선생님께서 초이공방 화분 그 두 개를 나눔 이벤트에 협찬을 하겠다고 미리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그렇게 이제 초이공방 그 쌤께서 화분 두 개 조금 해주셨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함께 이렇게 생활하시는 분 언니님께서 이렇게 직접 화분을 만드시는 언니님이 계세요. 네, 요렇게 이제 방울이한테 이렇게 이쁜 화분도 선물로 나눔해 주시고 요러시는 언니님이 계시는데, 방울이를 아주 이쁘고 사랑하는 그런 언니예요. 저도 아주 아주 좋아요. 저랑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참 잘 마음이 통하고요. 그리고 생각도 많이 참 통하고요. 제가 그 언니를 되게 좋아하는 부분은 특별히 따로 있어요. <laughs> 네, 그런 얘기는 다음에 이제 드리기로 하고, 그 언니님께서 이렇게 또 나눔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멋진, 예, 나무 두 그루가 있는 요런, 예, 한 쌍의 화분을 요렇게 한 세트 협찬품으로 이렇게 주셨네요. 그래서 이제 초이공방 화분, 그리고 요 언니님께서 주신 요 수제공방 화분, 요렇게 화분이 4개가 준비가 되었어요. 앞으로 조금 더 5일이니까 한 12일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방울이가 앞으로도 조금 더 필요한 게 있거나 하면은 더 계속 추가를 할 거예요. 제 계산으로는 한 20여 분 정도 요렇게 나눔 이벤트에 요렇게 그 추천을 해서 여러분들께 나눠 드릴 계획이에요. 네, 계획은 그렇는데 또 계획은 어떻게 바뀔지는 몰라요. 혹여라도 제가 준비한 것보다 더 이상의 주변에 또 협찬품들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때그때 여러분들께 이렇게 어떤 어떤 선물들을 나눔해 드린다고 방송을 통해서 계속 이렇게 업데이트를 시켜 드릴 거고요. 방송 마지막 날 최종적으로 준비된 이벤트 상품들은 최종적으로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육이가 오늘 협찬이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어요. 방울이가 요것저것 뭘 할까 생각을 해서 아주 괜찮은 아이들로 골라가지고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방울이가 지난번에 그 수기 공모를 해서 당첨이 되어 오마이뉴스의 기사가 일면에 기사로 일면에 이제 제 작품이 실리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우리 여기 킬장 언니님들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이 그걸 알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축하도 많이 해주고, 그래서 오늘 제가 떡을 세배해 와서 이렇게 축하떡을 나눠 먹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방울이 또 요 2층 구독 이벤트 나눔 행사까지 이렇게 겹쳐지게 되어가지고 기쁨이 함께 여러 일들이 지금 방울이에게 계속 겹쳐서 겹쳐서 이렇게 일어나고 있으니까 언니님들께서 이렇게 나눔 이벤트 하는데 이렇게 동참을 많이 해주세요. 네, 여기 보시면은 아주 입술 라인이 이쁜 이런 컬러감을 자랑하는, 네, 원종방울 복랑금 요 아이 또 우리 저 안쪽에 있는 나이 많으신 언니님께서 이렇게 하나의 협찬해 주셔갖고 요거 나눔에 여러분들께 나눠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또 여기 지난번에 제가 그 매니아님 테이블 정리해 가지고 창 세트 한번 여러분들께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네, 그 매니아님이 직장에서 행님이라고, 예, 요렇게 별명이 불릴 정도로 덜덜한 성격을 가진 그런 동생인데, 그 친구가 창다육들 좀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께 영상 나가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구매해 주셔가지고 완판 때리고요. 그래가지고 다 완판한 기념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나눔 하나 한다고 방울이가 아주 아주 좋아하고 이뻐하는, 예, 체리로즈 하나이를 이렇게 아주 이쁜 분에 심어 놓은 요런 분 포함해서 이렇게 하나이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체리로즈 2분, 예, 갤럭시 로즈를 아주 쏙 빼닮은 이쁜 체리로즈 하나이 이렇게 또 나눔으로 준비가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 또 그 옆자리에 있는 아주 제가 이뻐라 하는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언니 이벤트 한다면서 하면서 이렇게 이벤트에 협찬을 하나 요렇게 화분에 딱 이쁘게 심어져 있는 후레뉴예요. 네, 아주 입장이 노릇노릇하게 요렇게 이쁘죠. 네, 후레뉴를 요렇게 화분 분채 요렇게 여러분들께 나눔해 드리라고 요렇게 협찬을 해 주셨고요. 그리고 요 화분 협찬하신 그 앤니님 뒷자리에 앉아 계시는 우리 부부가 함께 늘 아주 다정한 모습으로 여기 깁장에 오시는 선생님이 계세요. 네, 그분께서 또 이렇게 아주 좋은 일에 행사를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창아이 두 아이를 이렇게 협찬해 주셨어요. 요 아이는, 예, 마리아 금무지라고 하네요. 마리아 금의 그 엄마 몸에서 자구가 나왔는데 금은 없고 요렇게 무지가 나왔는데요. 금무지들은 요렇게 키우면서 금은 지금은 없지만 요 아이들을 커팅을 해가지고 자구가 나오면은 금이 다시 이렇게 자구 아이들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꽤 많은, 네, 몸속에 그렇게 금의 유전 인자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마리아 금무지 하나에 이렇게 협찬해 주셨고요. 그리고 야, 이 여름에 이렇게 색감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요게 이제 여름 지나고 가을이 갈 무렵에나 요렇게 컬러감들이 요렇게 삭삭 요렇게 이쁘게 들어오는 그런 아이들인데, 이 더운 무더운 여름에 아주 요렇게 이쁜 색감으로 지금 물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언니님들이 지금 오늘 하루 종일 계속 그런 얘기 했어요. 야, 이 계절에 애들 색감 한번 보라고, 무슨 이런 색감이 이쁘게 들어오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답니다. 네, 언니 아이들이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오는 게요, 여기 낮 온도 언니 하우스 온도 하루에 한 40도 이상 올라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방한막이 벌써 오래 들어가고 4번이나 다 꼈어요. 방한막이 40도 넘어가면 다 끼거든요. 그리고 한 30도 넘어가면은 그늘막이 쫙 치지는데, 네, 실내 온도가 35도, 40도 이렇게 되다가 여러분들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젯밤에 있는데 밖에 있는데 있잖아요. 11시, 12시쯤 되니까 아주 썰렁하니 한기가 들 정도로 쌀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낮에 요 하우스 온도 내 온도가 굉장히 높다가 저녁 때에서 그렇게 뚝 온도가 떨어지니까 온도 기온차가 심해가지고 아이들이 그렇게 이뻐지고 있는 거예요. 네. 방울이 아이들도 지금 여름은 누구든 다 거의가 각오를 하죠. 물 다 빠지고 미워지는 얼굴일 거라고, 가을을 기다린다라고 그렇게 다 생각을 하는데, 아주 뭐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방울이 다 물 먹였잖아요. 물 먹여갖고 색감을 순간적으로 살짝 빼긴 했는데 요 며칠 사이에 그냥 낮에 되게 덥다가 밤 되면 서늘하니 선선하니 이렇거든요. 여기는 또 특히 평야고 이렇다 보니까 주변에 다 논이라 가지고 도시만 하고 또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퇴근할 무렵 되면 여기가 선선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퇴근하기 전에 이렇게 방송 찍으려 하면 제가 보통 5시에서 6시 요 사이에 방송을 찍는데, 그때 되면은 저기 앞에 보이는 저 환풍팬 있잖아요. 환풍팬 다 꺼져요. 그래갖고 조용합니다. 저 환풍팬이 전체로 다 돌아가면 여러분들 듣기 좀 되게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환풍팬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커서 옆 사람이 얘기를 해도 잘 안 들려요. 하면서 막 이렇게 아주 팬 소리가 크게 들리고, 요즘 우리 또 다른 크리에이터님들도 영상 그 농장 소개 영상 이런 거 보면은 막 환풍기 소리, 그다음 선풍기 소리 때문에 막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이제 동시 녹음을 못해서 거의가 녹화를 해가 가서 집에 가서 더빙을 해서 조용하게 녹화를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냥 동시 녹음 되었을 때는 막 굉장히 그 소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 안에 제가 그 소음 때문에 마이크를 새로 샀어요. 마이크를. <laughs> 여러분들 모르셔서 그렇지 마이크가 요렇게 생긴 요런 게 달려있는 마이크가 있어요. 네, 요게 이제 소음 필터링기인데요. 네, 요런 거를 사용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안정적이고 좋은 영상을 위해 가지고 요렇게 막 그 배경음악도 들리고 제가 말하는 그 수다 소리도 들리는데, 요런 막 주변 기기 소리 이런 것까지 막 한꺼번에 같이 들리면은 정말 영상 자체가 좀 어지럽고 시끄럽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될 수 있으면은 주변 좀 잡소리라든지 약간 사람들이 여기 생활 많이 하니까 막 대화 나누는 이런 소리들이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도 크게 들어가지 않게 여기 이제 필터링이 조금씩 되니까 그래도 저쪽에서 막 크게 소리쳐도 그대로 그 적나라하게, 예전에는 막 언니님들 막 깔깔거리고 웃는 소리, 대화하는 소리 막 이런 것들이 적나라하게 다 동시로 저의 목소리와 그 언니님들 목소리가 동시에 적나라하게 녹음이 됐는데, 요걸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조금 주변 소리는 작고 저의 목소리는 크고 이래서 조금은 가만히 되고, 그리고 요 환풍 팬이 그렇게 시끄럽게 돌아가도 약간 바람 소리가 웅 하는 그런 소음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시끄럽게 여러분들 들리지 않죠. 네. 그래도 또 5시 넘어가면 요 안이 시원해지면서 저 환풍팬이 탁 꺼져주면 주변이 조용하고 이제 제 목소리만 싹 들어가니까 좀 되게 신경이 덜 쓰이죠. <laughs> 네, 그렇답니다. 그리고 요즘 또 다른 크리에이터님들 막 바람 소리, 그러니까 선풍기 바람을 계속 붙여대니까 요 바람 소리가 마이크로 다 들어가 갖고 바람 소리, 그리고 밖에서도 촬영을 하시는 분들은 밖에 이제 바람이 세게 불면은 바람 소리가 마이크에 막 들어가서 이 바람 소리 때문에 되게 고민하시는데, 요 바람도 가려주는 그런 윈드스크린, 예, 윈드서프라고도 하고 윈드스크린이라고 하는데 그런 장비가 다 있어요. 마이크에 요렇게 솜털, 그 여우털처럼 생긴 거를 마이크 위에 탁 씌워 가지고 하면은 바람 소리는 이제 싹 하면서 이런 바람 소리는 잡아주고 사람의 목소리만 이렇게 딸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뭐 그랬는데, 방울이는 여기 실내에서 환풍팬 돌아가는 소리 아니면 그렇게 바람을 등지고 제가 하면 되니까 크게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그렇네요. 오늘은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방울이 2000 구독, 예, 기념 나눔 이벤트 행사 알림을 해드리면서 소소한 수다 떨고 있는데요. 7월 15일 오전, 네, 10시까지 댓글이 달리는 걸로 제가 최종적으로 취합을 해서 그 댓글들을 제가 다 발췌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이벤트 나눔 행사를 하도록 할게요. 나눔 그 행사는 댓글 50% 그리고 그날 15일 날 당일 오후 3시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할 건데요. 목요일, 네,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시는 현장 이벤트 해가지고 50% 요렇게 나누어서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댓글 참여 방법은, 자, 첫 번째 2000 구독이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2000 구독, 그리고 두 번째, 예, 방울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나눔 참여, 예, 요거 세 개 보겠습니다. 2000 구독, 방울, 나눔, 요게 딱 들어가 있는 분의 댓글, 예, 그 댓글을 제가 찾아 찾아 골라서 여러분들께 나눔 하는 댓글로, 예, 추첨할 수 있는 댓글로 선택을 해서, 예, 그렇게 라이브 방송 시간에 여러분들 아주 이쁘고 멋진 아이들로 여러분들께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7월 15일 방울이 소소한 수다, 네, 구독 2000 나눔 이벤트 행사, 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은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이렇게 나눔 이벤트 행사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은 지금 나가는 요 영상, 예, 요 영상에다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쭉 나눔 선물들이 이렇게 협찬들이 늘어나고 하면은 여러분들께 계속 영상들이 올라갈지 모르는데 영상 여기저기 막 흩어서 댓글 달지 마십시오. 네, 방울이 2000 구독 기념 이벤트 나눔 행사 알림이라는 제목으로 있는 지금 요 영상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토요일 방울 소소한 수다는 여기까지 들고요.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주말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